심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적당량의 음식을 규칙적으로 골고루 짜지 않게 먹고 통곡물, 채소, 콩, 생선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첫째, 짜지 않게 드세요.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높여 심뇌혈관 질환이 생기고 증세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소금 섭취량 육 그램이 증가하면 심장병 사망률이 육십일 퍼센트, 뇌졸중 사망률이 팔십구 퍼센트 증가합니다. 둘째, 콩을 섭취하세요. 콩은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셋째, 채소와 과일을 드세요. 잎채소류와 과일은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및 각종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넷째, 통곡물을 드세요. 통곡물은 정제탄수화물보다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다섯째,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가공육, 정제된 탄수화물, 가당 음료의 섭취를 줄이세요. 일. 짜지 않게 먹기. 이. 콩 섭취하기. 삼. 채소와 과일 섭취. 사. 통곡물 섭취. 오. 등푸른 생선 섭취. 육. 트랜스지방, 가공육, 정제탄수화물, 가당음료 줄이기. 함께 확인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안전입니다.